네, 이번 시간에는요, 웹페이지 로딩 정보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딩 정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브라우저를 로딩을 할 때 이걸 지금 로딩을 얼만큼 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할 때가 많을 거예요. 그쵸? 웹페이지 자체가 무거운 경우에는 모바일에서 특히 그거를 로딩하는데 상당히 오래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모바일 웹페이지로 만들어진 경우에는 좀 괜찮은데 일반 웹페이지를 볼 경우에는 상당히 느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사용자한테 얼만큼 로딩이 되고 있다, 또는 로딩이 진행 중이니까 기다리세요 라는 의미로 로딩 상태를 좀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요, 브라 webview의 타이틀 쪽에 이렇게 요 WebView는 밑에 있고 webview 위쪽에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쵸? 여기에 요런 모양, 동글뱅이가 계속 도는 모양을 하나 추가를 할 겁니다. 자, 요거 이름이 뭔지 기억이 나세요? 예, 요거 이전에 앞에서 살펴봤는데 어디서 살펴봤었냐면 백사십칠 페이지 섹션 칠에 있습니다. 거기 백사십칠 페이지의 activity 쪽에 살펴봤습니다. 이름 기억나세요? 예, 이름이 조금 어려웠죠. 뭐였냐면요, feature underbar indeterminate, terminate underbar progress라는 이름이었어요. 아, 이름 너무 길어요. 그쵸? 그래서 이름이 뭐냐면 indeterminate 였습니다. 자, 요거 의미가 뭔지 기억나세요? 네, 설명 안 드렸으니까 잘 모르실 것 같기도 해요. 그쵸? 그쪽은 동영상 강의가 없었습니다. 자, 요거 의미가 뭐냐면요, 바로 네, 쉽게 가늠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뱅글뱅글뱅글 도는데 이게 언제 끝날지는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언제 쓰냐면 언제 끝날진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뭔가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쓰고 싶을 때 바로 요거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 좀 더 정확하게 웹페이지를 이렇게 progress bar 있죠. 이렇게 진행하는 거. 그래서 요걸로 보여주는 게 좀 더 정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처리를 하고 싶을 때는 webchromeclient라는 걸 써야 되는 거고요. 이 indeterminate 같은 경우는 요거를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이 webchromeclient를 써서 바 모양으로 진행 상태를 보여주고 싶을 때는 onProgressChanged에서 넘어온 매개 변수값, 진행 상태 가지고 계속 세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 progress bar랑 indeterminate가 어떻게 생겼는지 사용법을 백사십칠 페이지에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웹뷰 쪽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메인 점 엑스엠엘에. 자, 그 다음에 소스 코드를 보시면요. 자, 요렇게 WebView를 하나 얻어오고 여기서 set webviewclient라는 걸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쵸? 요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webviewclient라는 거를 설정을 하게 되면 여기에 onPageStarted랑 onPageFinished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요 method를 overriding해서 우리가 원하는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설정이 뭐예요? 타이틀 오른쪽에서 뱅글뱅글뱅글 돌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 방법 상당히 간단하죠. Set progress bar indeterminate visibility라는 것에 true라는 인자값만 넘겨주면 바로 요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걸 없애고 싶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false라는 값을 설정을 하면 되죠. 이 false라는 값은 언제 설정을 하면 되냐면 onPageFinished라는 method에서 설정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는 알아서 웹페이지를 로딩할 때 onPageStarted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로딩이 끝나면 onPageFinished라는 method를 호출해 줍니다. 그때 각각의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동글뱅이가 보였다가 사라지게 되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load 유알엘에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터넷 권한을 android manifest 점 엑스엠엘에 추가하는 거 잊지 마셔야 되는 거고요. 자, 실제 소스 코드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자, 보시면 지금 웹뷰 점 set webviewclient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overriding 한 걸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언하는 걸 뭐라 그랬어요? 익명 클래스입니다. 자바책 다시 한번 보세요. 생각 안 나시는 분들. 자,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고요. 요 안에 코드들이 많아질 경우에는 요 전체 코드가 좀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경우에는 요거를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 요렇게 하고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세팅만 살짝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요거를 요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별도 클래스로 만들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예, 이건 원하는 방식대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직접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네, 실행이 중요하겠죠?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 로그 보시면 로딩되고 있어요. 네, 보세요. 자, installing 하고 있으니까 설치되면 바로 실행이 되겠죠? 네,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로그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오른쪽 보세요. 네, 보이시죠? 그쵸? 자, 로딩 중이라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로딩 되는지 모른다는 얘기죠. 요걸 표시했다는 거는. 네, 로딩 다 됐습니다. 그쵸? 자, 여기 줌 컨트롤 우리 set 안 했잖아요. 그래서 줌 컨트롤이 지금 안 보입니다. 그쵸? 네, 그런 기능들 잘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번 강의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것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